안녕하세요. Engineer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기업은 어떻게 협력사를 승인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PQP의 한 부분인 PPAP 양산부품 승인 프로세스를 쉽게 풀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먼저 일본 소재 부품 수출 규제 사건은 대기업 부품 승인 프로세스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유월 삼십일 사건이 발생해서 팔월 중순경 일부 공정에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약 사십오 일 정도 경과하여 부품 승인이 된 것입니다. 이번 사례는 국가적인 총역량이 들어간 사례이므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삼성전자 반도체 부품 승인은 아무리 빨라도 사십오 일 정도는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얼마 정도 걸리고 어떤 절차들이 있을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일본 수출 규제가 발표되고 나서 가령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사업부장은 지시를 했을 것입니다. 불화수소 국산화를 시작하라. 그래서 불화수소 국산화 티에프 조직이 구성이 되었고, 구매와 해당 불화수소를 제조하는 업체, 그리고 기술, 품질, 제조, 개발이 조직화되어 불화수소 승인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계획은 그림과 같이 일별 진행 항목들을 꼼꼼히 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불화수소를 공정에 투입하는 테스트 계획을 수립하고 S&OP 회의를 실시하여 Run 일정을 수립합니다. 최종 계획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여 사업부장에게 보고하고 최종 승인을 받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불화수소 국산화를 위한 계획만을 짜는데도 사 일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결과가 칠월 삼십일에 나왔습니다. 불화수소 업체 솔브레인 삼성전자 테스트에 합격하였다. 칠월 삼십일 날 발표가 되었죠. 한 달 정도 걸려 테스트 결과가 나왔고, 이후는 본격적인 양산, 대량 납품이 될 수 있어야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장 증설이 필요한 사항이죠. 십일월 이십팔일 기사입니다. 액체 불화수소 국산화를 준비해온 솔브레인도 최근 공장 증설을 완료했다. 시월 말 공장 증설을 마무리하고 가동에 필요한 모든 절차를 마쳤다. 당초 십이월 완공을 예상했지만 일본 수출 규제에 따른 신속 투자와 행정 지원 등으로, 자, 이것이 국가적인 총력 지원이죠. 지난 시월 양산 준비를 모두 마쳤다. 하지만 이것으로 완료되는 것이 아니고 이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액체 불화수소에 대한 평가가 아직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평가가 완료되면 실제 반도체 양산 라인 투입으로 최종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시점으로 보면 육 개월 정도 경과가 되었는데요. 칠월에 바로 해결될 듯 하지만 이렇듯 신규 부품 협력사 승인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일반적으로 거래하게 되는 절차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래를 위한 협력사 등록부터 시작합니다. 구매부서에서 기업 서베이, 산업풀 서치를 진행합니다. 이 중 기술 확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개발 구매나 부품 개발이라는 별도의 조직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협력사가 선정되고 나면 구매에서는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을 이용하여 그 협력사의 재무 상태를 기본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개발에서 개발 기술 수준을 점검하고 기술에서는 제조 프로세스를 점검합니다. 품질에서는 품질 시스템과 피피에이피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한 곳에서 진행하기 위해 에스큐이라는 협력사 전문가를 고용하여 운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에스큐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애플, 이머슨, 하니웰, 폭스콘 등 글로벌 기업들은 지역별로 에스큐이를 고용을 합니다. 대부분 유창한 영어나 품질 자격 등을 요구합니다. 에스큐이의 평균 salary는 칠만 삼천 달러 정도이고 록히드 마틴 같은 경우에는 칠만 달러, 지이는 팔만 오천 달러 수준으로 보통 일정 지역을 담당하여 대부분 출장을 다니는 업무입니다. 등록된 협력사는 먼저 품질 시스템을 확인합니다. ISO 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은 필수적입니다. 기업 경영을 위한 모든 내용이 정의되고 가이드되고 있습니다. 티에스 일육구사구는 자동차 산업에서는 추가로 필요한 인증입니다. 최근에 이름이 IATF 일육구사구로 변경되었죠. 고객 만족을 위한 지속적인 개선이 더 강조되어 있습니다. 협력사에서 샘플 제작이 완료되면 다양한 평가를 진행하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승인 판정 기준입니다. 먼저 협력사와 대기업에서 납품 부품에 대한 스펙, 검사 기준을 정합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승인 샘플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 검사는 아이큐씨 양산 시점에 실시하는 수입 검사 대비 수배의 수량을 증량하여 검사를 하고 스펙 안으로 들어가는 합격, 불합격 판정과 함께 공정능력 씨피케이까지 계산하여 정해진 기준을 만족해야 평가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일단 부품의 자체 단품 상태의 검사 및 평가가 끝나면 조립을 통해 제품에 넣어서 제작을 한 후 추가의 평가 작업이 필요합니다. 보통 공장은 이십사 시간 가동을 원칙으로 하고 중간중간에 신규 부품에 대한 평가를 위한 Test Run 시간을 넣습니다. 이런 정규적인 생산과 다양한 테스트 계획을 결정하는 활동을 S&OP라고 합니다. 이 S&OP에서 신규 부품 평가를 위한 조립 일정, 수량을 정하게 되고 정해진 일정과 수량에 맞춰 협력사는 납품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량은 공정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최소 백 개 이상 정도를 투입합니다. 조립이 완료된 제품은 평가를 위해서 전체 수량을 측정 및 평가를 하거나 양산 조건보다 많은 수량의 데이터를 뽑아내서 다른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비용을 절감하거나 빠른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실시하기도 합니다. 이런 평가 항목들 중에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이 수명 테스트입니다. 모든 신규 부품을 대상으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부품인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실시하게 됩니다. 자동차 부품의 경우 보증 수명이 보통 십 년 이상이므로 신규 부품이 십 년간 문제가 없는지 사용 횟수, 주행거리를 감안하여 가속 테스트를 진행한 후 다시 평가를 진행하여 내구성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명 사이클 평가를 하면 몇 개월이 걸리므로 여기에서 불합격되면 지금까지의 일정을 또다시 해야 하므로 수개월이 추가로 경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평가를 통과하지 못했는데 일정 추가에 문제가 있고 이 부품을 꼭 써야 되는 상황인 경우에 하는 것이 리스크 생산, 조건부, 특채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리스크 생산은 대부분 고위 임원 결정 사항입니다. 하지만 이 리스크 생산은 완벽한 상태에서의 생산이 아니므로 가령 폭스바겐의 디젤 게이트 같이 의도적으로 진행하는 경우는 범죄 행위로까지 번질 수 있어 기업에서는 아주 민감하게 다루는 사항입니다. 어느 정도 평가 결과가 나오면 납품 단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납품 단가는 forecast order, 예상 오더를 기준으로 정합니다. 일정한 기간과 납품 수량, 안전재고 등을 예상해서 단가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단가 계약은 협력사가 가지고 있는 공장, 라인, capa 등을 고려하게 되고 신규로 증설이 필요한 경우 투자비를 고객이 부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Process audit는 협력사 생산 능력에 대한 점검입니다. 에스큐이가 협력사의 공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품질, 기술적인 관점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보통 정해진 체크시트 점검 항목이 구체화되어 있어 협력사는 미리 준비를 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프로세스 점검 결과는 점수로 나오게 되어 있어 기준 점수 이상을 만족해야 향후 생산이 가능하게 됩니다. 향후 생산을 하더라도 점수 미달 항목은 지속적인 개선 요구를 받게 되고 완료될 때까지 고객에게 보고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완료된 보고서는 차후 에스큐이가 방문하여 실제 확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양산 승인 피피에이피입니다. 피피에이피는 에이피큐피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과정을 피피에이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피피에이피를 완료할 때 프로세스에서 진행했던 task 성과들을 모아서 제출하고 최종 확인을 받는 것입니다. PPAP 부품 승인이 완료되면 구매와 납품 일정을 확정하고 부품 생산을 스타트하게 되는 것입니다. SOP 생산 스타트를 하고 난 후 일정 기간 이후에는 일정한 주기로 에스큐이가 협력사를 방문하여 재점검, 재인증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부품이거나 문제가 많은 부품은 SQE 방문 빈도가 증가하고 지속적으로 간섭을 받게 됩니다. SQE 입장에서 자신이 담당한 협력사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게 하는 것이 업무 성과입니다. 결국 협력사 관리라는 것은 협력사를 발굴하고 평가하여 부품을 개발하게 하고 문제 및 품질이 개선되지 않는 협력사는 경쟁을 위해 추가의 협력사를 승인하여 구매 이원화를 하고 협력사가 많아지면 랭킹제를 도입하여 순위를 매겨 경쟁을 유도하게 합니다. 고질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협력사는 결국 문제에 대한 Claim 조치, 거래 중단, 결국 단종이 되어 거래가 중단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하는 협력사는 납품하는 대기업의 수를 점점 늘리는 기업들이죠. 결국 이런 기업들은 부품 기업이면서도 글로벌 대기업인 회사들이 됩니다. 자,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